안녕하세요. 마이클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매일 똑같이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같은 장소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은 지루해지기도 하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 그리고 조만간 환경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아, 물론 옷차림도 좀 더 재미있고 눈에 즐거운 옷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성심, 성의껏 그리고 열의를 다해서 할 때 그 결과물에 대한 기대를 갖게 됩니다. 두 가지 제가 공부했던 경험을 얘기해 보자면은, 제가 한자 일 급과 그 다음에 로스쿨을 준비한 적이 있었는데, 비교를 하기가 조금은 애매할 수도 있지만 결이 비슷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 급의 경우는 제가 한자 이 급 시험을 따고 나서 긴 시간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주관식으로 주관하는 한국어문회 일 급을 준비하면서 제가 육 주라는 시간 끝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때 공부를 하면서 뭔가에 빙의가 된 것처럼 말도 안 되게 했었던 것 같고, 하면서도 느꼈습니다. 될 것 같다. 내가 실패할 이유가 없다. 결과는 좋았습니다. 반면에 로스쿨 같은 경우는 역시 시작할 때 그 동기부여와 해내겠다라는 각오는 있었지만 하면서 점차 내 길이 아닌 것 같고 조금은 마음이 딴 데가 있었고, 솔직히 뭔가에 빙의된 것처럼 그런 절실하고 절박한 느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시험의 난이도도, 어, 영향이 있었겠지만 로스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좋은 결과를 제가 얻지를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흐지부지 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이 길이, 이 방향이 맞다고 생각하시면은 정말 말도 안 되게 한번 해보십시오. 거의 백 퍼센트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오늘도 그런 여러분들에게 저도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힘내시고요. 저는 또 여러분들 매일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마이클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